어디로 갈 거냐면 페이지 아까 표 있죠? 거기 좀 가보도록 할게요. 표 정리하고 가야지. 예. 그러면 진도가 갑자기 이제 타이트해지기 시작합니다. 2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자, 212페이지에 보시면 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절 접속사, verse 전치사, and 접속부사라고 돼 있죠? 자, 제가 시키는 대로만 형광펜 치시면 되겠습니다. 역할 보시면 첫 번째 부사절 접속사라고 돼 있죠. 어디다 형광펜을 치냐면, 자, 두 개의 문장을 접속사로 연결하여 거기 한 개의 문장으로, 한 개의 문장으로 됐습니까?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여 한 개의 문장으로 만든다. 요게 이제 접속사. 전치사는 뒤에 뭐가 나오고 생략 가능하고 밑에 용법 보니까 명사라고 돼 있죠. 그래서 그거는 우리 너무 쉬운 거라서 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펜 드세요. 볼펜 드셨어요? 자, 볼펜 드시면, 자, 접속사가 주어, 접속사가 붙은 상태에서 주어 1 동사 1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주어 2 동사 2 나오죠. 점에 동그라미. 자, 문장이 몇 개 나왔는데 두 개가 나왔는데 지금 점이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접속사, 내가 부사절 접속사는 뒤로 올 수도 있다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주어 2 동사 2가 먼저 나오고 접속사가 나오고 주어 1 동사 1이 나와서 이게 접속사로 연결이 가능하다. 역시 점에 동그라미. 됐습니까? 점에 동그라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시험에 나올 때 어떻게 나오느냐. 시간 첫 번째 이렇게 돼 있는데 after after가 나올 수 있을까? 불가능하죠. 여러분 지금 이렇게 달라야 나와요. 달라야. 접속사도 after고 전치사도 after인데 그걸 어떻게 시험에 내? 똑같아야 되는 거겠지. 그럼 다른 거 찾아봐. 뭐뭐 전에도 똑같고, 그렇지. 형광펜 치십니다. 동안에, 그쵸? 예. 그 라인을 아예 형광펜을 쭉 치세요. 뭐뭐 동안에, while, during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since, since 똑같잖아. 시험에 못 냅니다. 또 찾아보세요. 이유 가시면 되겠네. 그치? 이유. 그래서 because, as, since, for, now that, seeing that 보이세요? 그거랑 그 다음에 또 어디? 그 옆에 전치사는 어떻게 쓴다? Due to, owing to, because of, on account of. 아까 전에 전치사 표현에서도 제가 형광펜으로 쳐드렸었거든요. 그 내용 비교해서 나오는 게 시험 문제로 나올 수 있더라. 자, 그 다음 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보, 그쵸? 비록 뭐뭐일지라도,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천둥 치는 거 처음 봅니까? 어? 내 목소리보다 천둥이 더 커? 천둥처럼 해줘봐. 자, 그래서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는 접속사, 뒤에 뭐? Despite, in spite of 전치사입니다. 여러분, 역대급 개쓰레기 문제가 하나 있거든요.
그 출제자는 저는 지금 보면 침 뱉어줄 수 있어요. 침 뱉어도 돼. 아니, 미친놈이 이렇게 준 거야. 그러면 야, 이게 상식적으로 이거 영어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아, 이거 무슨 문제야? Despite 쓸래? Though 쓸래? 이렇게 묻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 얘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나왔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거 맞다라고 넘어갔거든. 근데 답이 1번이었어. 개 싸가지 없는 새끼. Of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왜 익숙하냐면 despite, in spite of, despite, in spite of 둘 다 spite이 끝나. Despite, in spite of, spite of, despite of. 낚이는 거야. 그런 개새끼가 있냐. 그건 출제포 이건 완전 니네 엿먹으라고 낸 거잖아. 이거 무슨 야, 인생이 걸린 시험을 보는데 그런 말장난치면 어떡해. 그쵸? 딱 내려면 진짜 깔끔하게 despite, although 이걸로 딱 내야지. 아무튼 그 사람은 저주받을 겁니다. 맨날 기도하고 있거든요. <laughs> 자, 그래서 despite of 뒤에 그래도 혹시 한번 나왔으니까 <laughs> 더 웃긴 거 뭔지 알아? 이게 한번 기출됐잖아. 그래서 시중에 나오는 문제집에 이렇게 내요. 그러니까 despite of 뒤에 of라고 적고 X 표시 해놓으세요. 그럼 넌 안 냈냐? 저도 냈어요. <laughs> 그래서 아니 왜냐면 기출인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렇지? 내야지 뭐. 자, 그래서 그렇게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조건 좀 가보도록 할 텐데 조건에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줄 뭐뭐 할 경우에는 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in case하고 in case of 그 문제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만약 뭐뭐 한다면인데 우리 하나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뭐죠? Provided. 선생님, providing도 있네요. 아, 신경 쓰지 마세요. Provided가 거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 나온다면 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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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n. 그렇지. 뭐뭇을 고려하면 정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뭐에 관하여라고 되어 있죠. 보이십니까? 눈을 살짝 돌려서 오른쪽에 전치사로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about, on, over, of, regarding, concerning, as to, as for, with respect to. 보여? 아까 했던 거죠? 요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라는 의미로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되셨죠? 예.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니까 접속 부사네. 이제 그치? 접속 부사. 자, 역할 보시면 형광펜 칠 건데 자, 아직 치지 마시고 두 개의 문장을 의미상으로 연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 가로가 중요해. 접속사 기능이 없음. 이게 핵심이죠. 자, 그럼 볼펜 드시고. 너는 왜 말을 안 듣냐? 형광펜이잖아. 내가 볼펜 들라 그랬잖아. 야, 무서워? 우습냐? <laughs> 자, 용법 가고. 아니, 계속 형광펜 옆에 볼펜이 있어. 그러면 형광펜 치세요. 그러면 형광펜 치면 볼펜 하면 그 볼펜 바꾸면 되잖아. 그게 귀찮은가 봐. 이렇게 들고 있어. 왜 그런 거야? 이름 말해봐. 그걸 하고 싶어서? 알았어. 네 책이니까. 예. 자, 볼펜 드셨어요? 자, 그러면 주어 1, 동사 1, 점의 동그라미. 그쵸? 그 다음에 접속부사라고 나오고 주어 2, 동사 2하고 또 뭐 나와 있어? 점의 동그라미 이렇게 돼 있죠. 그겁니다. 밑에 가볼게요. 이게 조금 어려워지는 거야. 부사의 위치는 워낙 자유로우니까 앞문장에 주어 1, 동사 1, 점의 동그라미 이렇게 해놓고 원래 원칙적으로 위에처럼 접속부사를 써주고 주어 동사를 써주면 되는데 굳이 이거를 뒷문장 주어 동사를 쪼개서 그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이 독해 처음 독해할 때는 이게 좀 버퍼링이 생겨요. 왜냐면 I met Tom, 아니 뭐 I met Tom 이렇게 해놓고 갑자기 she 나온 다음에 however 이렇게 나오니까 그녀는 그러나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빼와서 먼저 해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 요렇게 중간에 찡겨 들어갈 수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여기 V2 나오고 뒤에 점 하나 나와 있죠. 거기도 동그라미 하나 쳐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역시 문장이 연결되진 않아. 그치? 근데 자, 봐봐. 표현들을 볼게요. 추가, 결과, 양보, 대조, 유사, 대안, 우선, 요약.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그건 의미 없고요. 뜻이 중요하잖아. 게다가 보니까 뭐 있어? Moreover, furthermore, beside, plus, in addition. 어디서 많이 봤던 거지. 그치? 우리 독해에서 겁나 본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외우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독해하다 보면 한 지문에 최소 2개에서 3개씩은 나와. 그럼 여러분이 10개 지문만 봐도 30번 보는 거니까 외우려고 할 필요는 없다. 대신 아까 나왔던 by the time 이런 건 자주 못 보잖아. 그런 건 좀 기억을 의도적으로 해줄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자주 보다 보면 반 친구 이름 외워지듯이 저절로 외워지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강제로 막 외우려고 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되셨나요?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우리가 접속사까지 끝냈으면 접속사까지 끝냈고 독해 좀 보도록 할게요. 독해.